네, 안녕하세요. 봉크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현재 시간은 17시 43분을 지나가고 있고 오늘은 9월하고도 8일입니다. 자, 봉크가 이제 엄청난 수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하나는 바로 봉크펀이라는 거예요. 봉크펀은 최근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이게 바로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는 거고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솔라나의 공식 USD1 런치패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런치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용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오디션 프로 많이 아시죠? 우리 오디션 프로라고 보시면 되고 오디션 프로에서 대박인 애들 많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악동 뮤지션 악뮤 같은 경우에도 SBS의 K-팝 스타를 통해서 나온 그런 대표적인 뮤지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런치패드는 그런 등용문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USD의 런치패드가 이제 봉크펀이라는 거죠. 그래서 봉크펀에서도 이제 많은 자금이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봉크가 이렇게 하나의 역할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이 봉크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봉크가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가격 예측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봉크 가격이 이제 쐐기형 돌파와 토큰 소각 강세장 가능성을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9월은 전통적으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밈이나 이런 것들로 좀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160% 급등한 게 바로 밈 쪽이고요. 탈중앙화 투자자들에게 알트코인 여름 분위기를 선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밈코인 구급 검색량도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으로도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제는 밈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어떤 밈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밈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특급 문서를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초정보도 잘 모르시고 밈코인 기초정보, 그 다음에 뭐 투자 방법, 그 다음에 신규 상장 정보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요거 뭐 내용 다 있는 거예요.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 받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봉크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내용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고 어떤 코인을 더 들어가면 좋을지 저점 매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다 받아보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VIP는 자료 요거 제 텔레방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텔레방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VIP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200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아래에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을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퍼토츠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310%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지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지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